자, 구와 절부터 다시 합니다. 구와 절. 자, 그러면 문장에서는 구하고 절이 있는데 단어 단어가 모여서 문장에서 최소 단위는 무슨 단위다? 알파벳이야. 무슨 뭐? 알파벳. 알파벳 중에서 알파벳과 알파벳이 뭉쳐서 뭐가 돼? 뷰티풀, 음절이 되죠. 뭐가 돼요? 음절. 음절이 모여서 이제 하나의 단어가 구성이 되지. 근데 이제 단어 단어가 모여서 뭐가 됩니까? 하나의 덩어리가 되고요. 또 덩어리가, 말의 덩어리가 어떻게 나오느냐를 보이는 거야. 자, 그러면 구는 뭐고 절은 뭔지를 한번 배워봅시다. 여기서 구라는 건 뭐냐면 어구야, 어구. 뭐라고요? 어구. 문장의 말의 구, 말의 덩어리. 알겠어? 절이란 건 좀 어렵죠. 자, 봅시다. 어구를 보니까 인터넷에 딱 쳐서 보니까 어구 하니까 뭐야? 고기 잡는 도구야. 뭐라고요? 고기 잡는 도구. 이 도구가 아니더라 이거지. 알겠어? 어구가 우리가 배우는 게 이 어구가 아니야. 그럼 또 쳐서 보니까 구를 쳐서 보니까 어떻게? 동그라미 뭐 구가 나와요. 구. 이것도 아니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구는 뭐냐? 보니까 뭡니까? 말의 덩어리라는 거야. 뭐라고요? 말의 덩어리. 단어 단어가 모여 있어. 이 구를 점령을 잘해야지만 공부를 잘하는 겁니다. 한국말도 있죠? 자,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그러니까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그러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고. 말이 틀려 안 틀려? 틀리지? 초등학교 이 학년 애들 국어책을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이 어구가. 아이가 아파요. 아, 이가 아파요. 틀리잖아요. 세 번째 문장 보세요. 선생님이 가다가 프랭카드를 봤어요. 대전 전시장 나왔어요. 차를 파는 애가 나왔어. 대전 전시장에 있는 홍길동이가 무슨 차 판다. 이게 나온 거야. 근데 이걸 잘못 읽으면 어떻게 돼요? 대전의 전시장. 의미가 다르죠? 음, 이지영이 있지만 이지영, 이지영어 학원 하면 뭐야? 우리 학원이야. 그죠? 근데 이지영어 학원 아니면 어떻게? 이지영어 학원이 되는 거지. 이해돼요? 이게 덩어리입니다. 이 덩어리를 보니까 구라는 것은 단어와 단어가 돼 있더라. 여러분 책 없으니까 이거 칠판만 잘 보세요. 알겠죠? 자, 주어를 쓰려고 스터디에다 뭘 붙였어요? 자, 주어는 명사를 써야 되지? 근데 스터디라는 동사를 쓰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뭘 붙였어? to를 붙였어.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뭐가 됐어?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명사가 되는 거죠. 뭐가 됐어요? 명사. 근데 그 밑에 보니까 to study는 study인데 이제는 어떻게? 뒤에가 English가 있죠? 위하고 아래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야. 알겠니? 잘 봐. 여기까지가 다 어떻게 주어야. 자, 주어고 이것도 주어인데 이 to라는 애는 additional이야, additional.
알겠지? 동사가 더 중요해, 동사가. 그럼 동사는 우리가 무슨 동사, 무슨 동사가 있다 했지? 자동사와 타동사가 있다 했어. 얘는 뒤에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무슨 동사야? 자동사라는 거야. 얘는 뒤에 보니까 뭘 가져왔어? English를 가져왔죠? 얘는 원래가 자체가 타동사였어. 그래서 이건 얘를 여기다 뭘 붙여야 돼? 을, 르를 붙여줘야 돼. 영어를 공부하는 것. 여기가 이제 주어가 은, 는, 이, 가가 되는 거죠. 얘는 공부하는 것은, 은, 는, 이, 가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 그 밑에도 보죠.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야. 그 앞에가 주어죠. 그치? 그러면 study했다가 to를 붙여서 이제 동사가 안 되니까 명사를 만들었어. 뒤에 보니까 뭐가 있어? English가 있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이건 무슨 동사였다? 타동사였다. 자, 목적어니까 영어를 공부하는 것. 근데 뒤에 보니까 hard. 없어도 돼. 그러니까 뭐야? 부사야. 부사는 뭘 꾸며줘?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이제 여기가 은이 되는 거지. 이해돼요? 음, 이렇게 끌고 온다. 끌고. 여기도 보세요. study했다가 to가 붙어서 명사가 됐어. 그죠? 그지? 근데 다 타동사니까 다시 뭘 가져왔어? English를 가지고 왔지. 자, 친구랑 공부한다. 그런 말이 없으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서 뭐 친구와 공부하다. 뭘 만들었어요? 부사를 만들었지. 부사가 없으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만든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덩어리 여기까지. To study English with my friends. 알겠죠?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단어, 단어, 단어가 모여서 말의 하나의 의미가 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구라고 한다. 이해되셨어요? 음, 오케이. 그러면 이런 구는 보니까 우리가 품사는 몇 가지가 있어요? 여덟 가지가 있죠. 근데 구는 몇 가지가 있어요? 여섯 가지가 있어요. 대명사하고, 대명사하고 뭐가 없냐면 감탄사가 없어요. 감탄사구. 대명사하고 뭐가 없어? 감탄사구가 없다는 거야. 이해되니? 음, 자, 그러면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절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절. 절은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이게 절이지. 그래, 안 그래? 어, 절이야. 근데 이 절이 아니라는 거지. 문장에서 절은. 자, 두 번째, 절 하니까 어떻게 이제 이천십사 년도가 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천십오 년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절이 아니라는 거지. <laughs> 절이 뭐냐 보니까 문장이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문장이 있어. 알겠지? 이 문장에서 여기까지가 하나의 덩어리가 나온다. 덩어리.
좀 다르죠? 덩어리가 이 다리에서 이 덩어리. 이 덩어리에가 뭐가 있다? 주어 동사의 관계가 있다는 거야. 뭐가 있어요? 주어 동사의 관계가 있어요. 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리야. 쭉 다리에서 한 문장에서 보니까 영어에서 마지막이 진짜 동사거든. 알겠어요? 또 여기서부터 쭉 보니까 이게 동사고요. 끝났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덩어리가 있고요. 또 여기도 보니까 이렇게 덩어리가 생겼더라 이거지. 자, 이 덩어리가 어떤 덩어리가 보죠? 어, <clears throat> 여기가 동사가 있으니까 이 앞에가 다 뭐라는 거야? 주어라는 거야. 뭐라고요? 주어. 그죠? 주어. 주어 자리에 뭐가 있어? 다시 주어 동사가 있죠. 그지? 주어 자리에 주어 동사가 있는 애를 우리가 뭐라고 하자? 절이라고 하자. 문장에서 끊겨 있는데 단어 단어가 연결이 돼 있는데 주어 동사 관계가 있다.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한다? 절이라고 한다. 이해되셨어? 음. 자. 근데 이 절이 무슨 절이냐 이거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자리죠. 주어 자리니까 뭐다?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명사. 주어 동사의 관계가 있으니까 절. 무슨 절? 명사절. 이해됐어요? 자, 보세요. 그 다음에 I know the man. 나는 그 사람을 알아요. 우리가 명사가 나와 있고 who나 that이나 which가 있으면 묶어주자 있어. 어디까지? 첫 번째 동사, 마지막 동사까지. 되니? 그래 놓고 이걸 빼보자겠어. 빼서 주어가 없으면 뭐? 주격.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소유가 없으면 소유격. 그럼 이게 무슨 대명사? 관계 대명사구나. 그러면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자겠죠. 이렇게. 됐어요? 꾸며주자겠어. 꾸며줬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를 꾸며줬으니까 뭐다? 형용사야. 그치? 근데 이 덩어리가 뭐가 있어? 주어 동사가 있지? 그러니까 뭐다? 절이야. 아, 관계대명사는 무슨 절이구나? 형용사 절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됐죠? 그럼 밑에 보세요. He가 주어고요. 우리가 is, 비동사 하면 뒤에 보어 나온다겠죠? 여기가 kind가 보어야. 끝났어. 끝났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문장이 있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되니까 뭐다? 부사야. 됐니? 근데 문장 안에서 뭐가 있어? 주어, 자, 주어, 동사가 있죠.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뭐다? 절. 그래서 무슨 절? 부사절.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우리를 괴롭히는 게 이거잖아요. 다음 중 that의 용법이 다른 걸 구해라. 알겠어요? 어, 다른 걸 구해라. 그래서 that이 명사냐, 형용사냐, 부사냐. 알겠어요? 자, 이 시간에 뭘 배웁니까? 구와 절에 대해서 배우는데 구는 단어 단어가 있어서 주어 동사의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절은 주어 동사의 관계가 있는 것이다. 알겠죠? 음, 책을 보세요.
아, 이거 하나 더 설명해. 절에는 무슨 절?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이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음. 그러면서 자, 책을 보니까 자, 명사구가 있지? 자, is 앞에다 동그라미, is 앞에다 밑줄이 쳐졌죠? 뭐가 있어? 자, to know oneself가 있죠? 그래, 안 그래? 자, 여기 봐라. 여기까지가 동사고 이게 앞에가 주어라는 거지. 주어니까 뭐야? 명사야. 근데 명사 자리에 주어 동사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명사 구. 이해되셨죠? 음. 그 다음에 어, 이거 배웠죠? 따라해. to부정사. to부정사에서 이렇게 의문사가 붙으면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야. 근데 무조건 명사야. 알겠죠? 거기다 써놓으세요. 의문사 플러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사는 뭐가 된다? 명사가 된다. 라고 정리해 놓으시면 돼요. 음. to부정사. 자, 그래서 얘 주목해 볼까? 그는 주어죠. 알고 있습니다. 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죠. 이건 명사니까, 그죠? 몸 동사, 타동사, 을, 르를 붙여서 해석하는 거야. 어떻게 수영하는지를 모른다. 안다. 됐니? 음. 그 밑에 이제 한 문장만 더 할게요. 자, 우리는 필요로 합니다. 동사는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와 타동사. 근데 박스가 있죠. 상자를 필요로 합니다. 몇 형식? 삼형식. 근데 이 박스를 설명하려고 어떻게? 비품 상자 이렇게 하죠. of가 있으면 무조건 뒤에서 의 붙여서 앞으로 꾸며주세요. 나중에 설명할게요. 알겠지? 이렇게 따라해. 주어. 주어 자리에 덩어리를 뭐라고 한다? 우리가 명사구라고 한다. 이해되셨어요? 음, 이렇게 넘어갑시다. 무슨 덩어리? 형용사 덩어리네요. 자, 레이디야, 레이디. 이제 자, 여기가 동사야, 동사. 그럼 주어는 항상 뭐다? 명사다. 그래서 이 여자가 주어야. 여자가 is my wife입니다. 그죠? 원래 그 문장인데. 그럼 이 ing는 뭐라 했어? 우리가 ing는 명사가 될 수도 있고 형용사가 될 수도 있죠. 명사가 되는 것은 동명사, 동사나 형용사처럼 쓰면 현재 분사. 해석해 보니까 이렇게 꾸며주죠. 문 앞에 서 있는 여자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분사? 현재 분사. 일단은 명사 꾸며줬으니까 뭐다? 형용사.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뭐다? 구. 형용사 구.
자, 그 밑에도 보세요. Look at. 봐라. 자, 뒤에가 명사가 있어. 뭘 봐라? 그림을 봐라. 그죠? 여기까지 끝났어요. 그죠? 그림은 그림인데 무슨 그림이야? 벽에 있는 그림이죠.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 아니면 뭐가 된다? 부사가 되는데 벽에 있는 그림이라는 명사 꾸며줬지. 명사 꾸며줬으니까 뭐다? 형용사. 하나, 둘, 세 개니까 덩어리죠? 그러니까 뭐다? 구. 이해되셨어? 음, 오케이. 자, 부사구도 마찬가지야. 부사구도, 자, 부사구 똑같은 거야. 자, 부사가 하는 역할은 동사나 형용사나 다른 부사를 꾸며준다. 근데 이건 뭐다? 덩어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두 개만 해볼게요. He has done it. 자, 그가 했습니다. 뭘? 그것을 했습니다. 만장이죠? 끝났죠? 뭐 어떻게 했어요? 쉽게 했습니다. 이거지. 그것을 쉽게 그것을 했습니까? 그것을 쉽게 했습니까? 했다를 꾸며주죠? 동사를 꾸며주니까 뭐다? 부사지. 덩어리니까 뭐다? 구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니? 응. 그 밑에 자, of가 있으면 자, 선생님이랑 같이 써가는 거야. of가 있으면 의를 붙여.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꾸며줘. 산꼭대기는 이게 주어죠. Top이 주어야. is seen 보입니다. 산꼭대기가 보입니다. 어디서 보입니까? 구름 위에서 보입니다지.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뭘 꾸몄어요? 동사를 수식해 주잖아요. 그죠? 동사를 수식해 주니까 뭐다? 부사지. 하나, 둘, 세 개니까 뭐다? 구. 이해되셨어요? 음. 전치사구. 자, 말로만 설명해 줄게. at이나 on이나 in 이런 것만 전치사가 아니라 따라 in front of, 자, by means of, on account of 이것처럼 전치사가 덩어리로 된 거 있어. 알겠지? 이게 무슨 구다? 전치사 구다. 알겠죠? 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접속사도 생각만 하세요. and but이나 and나 or이나 but 이렇게 한 단어의 접속사가 있는 반면에 as long as A 여러분 책에 있죠? as long as A 무슨 뜻입니까? 나는 너를 도와줄 거야. 내가 어떻게? 당신이 살아있는 한은 뭐뭐 하는 한 이렇게 덩어리가 있다. 접속사도 뭐가 있어요? 덩어리. 이걸 접속사 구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 음.
자, 동사도 있어요, 동사. 자, 우리가 동사를 배우는데 따라해. Turn on, get on, check out, take care of. 동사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동사도 나중에 보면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자동사 플러스 어, 타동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부사 플러스 전치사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알겠죠? 이렇게 동사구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동사구. 이해되셨니? 어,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에는 뭐하고 뭐만 없다? 접속사, 어, 대명사하고 감탄사 구만 없는 거야. 알겠죠? 음, 이제 절을 설명합시다. 음. 자, 세 번째 문장만 설명할게. 절이란 거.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랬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묶어놓고 보니까 뭘 믿었어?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을 믿었습니다지. 그죠? 여기가 뭐가 붙어요? 을, 를이 해석이 되잖아. 이해되니? 을, 를이 해석이 되면 뭐다? 목적어다. 목적어는 뭐다? 명사다. 그러니까 일단은 명사야. 뭐라고요? 명사. 이해됐지? 명사인데 뒤에 주어 동사가 있지? 그럼 이걸 뭐라고 한다? 절. 이해되셨어? 명사절. 다음에 형용사절. 관계대명사니까 자, 한 문장씩만 볼 겁니다. This is the book 했어요. 이것은 뭐다? 책이다. 근데 명사가 나와 있고 which가 나와서 묶었어. 어디까지? 첫 번째 동사, 마지막 동사까지 묶어놓고 보니까 주어가 있어. 내가 샀다. 뭘 샀다라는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다. 무슨 격? 목적격. 그럼 뒤에서 앞으로 꾸며준다겠어. 됐니? 근데 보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북이라는 뭘 꾸몄어? 명사를 꾸몄죠. 명사를 꾸미니까 뭐다? 형용사. 근데 주어 동사의 관계가 있으니까 이걸 뭐라고 한다? 절. 알겠죠? 무슨 절이다? 형용사 절이다. 마지막 하나 더요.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절은, 부사절은 따라해 때, 이유, 조건, 양보. 때나 조건이나 양보, 이유 이런 걸 나타내는 건 다 부사절이야. 이해돼요? 음. 그러면 구하고 절이 뭔지 알겠죠? 어. 다 잊어먹어도 어떻게? 단어 단어가 모여서 말이 되는 게, 자, 구하고 절이 있는데 구는 주어 동사가 있다 없다? 없다. 절은 있다 없다? 있다. 구는 몇 가지다? 여섯 가지 구. 절은 몇 가지? 세 가지다. 라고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